오케이.
산디에고입니다. 이거 누르면 동영상이 돼요.
오케이.
어?
또 눌러.
그러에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그 산디에고에 왔습니다. 미드웨이 항공모함 앞에 왔습니다. 아, 샌디에고 항구에 왔습니다. 네. 어, 일 년 사시사철 미국 전역에서 가장 살기 좋은 온도를 가진 샌디에고입니다. 지금 지중해에 떠있던 미드웨이가 너무나 거창합니다. 지금 쭉 오른쪽, 예, 위에 비행기들이 있죠. 예, 미드웨이입니다. 이게 지중해에서 여러 가지 지중해 전쟁에 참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배는, 이 항공모함은 월남전이 패망할 때 월남 난민들을 싣고 미국으로 온 배입니다. 지금 한국의 우익 보수라든지 연세 드신 분들은 한국이 적화될까봐 정말 두려워합니다. 이 배가 월남은 미국을 등에 업고 군사력 사 위였지만 월남 국민들의 반공정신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공산화됐습니다. 우리가 북한보다 사십 배를 잘 살고 있지만 이 정신이 무너져 버리면 우리도 제이의 월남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공산주의는 노동자, 농민을 격동시키는 것이라서 얼핏 딱 들으면 지상 천국처럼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에 공산주의가 잘 산 적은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에 산다는 것을 우리는 감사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혹이라도 이런 배를 타고 망명하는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이 배는 샌디에고 배입니다. 샌디에고 관광선. 지금 샌디에고도 보면 저 산 밑에, 어, 미국 사람들은 이 호화주택을 산에다 댑니다. 산에다. 예, 한국은 임야가 칠십 퍼센트입니다. 우리 금수강산 대한민국도 이제는 쾌적한 산에다 많이 집을 지어야 될 것입니다. 아, 앞에 큰 배들이 보이죠? 예, 미드웨이호가, 아, 이 부분이 끝부분입니다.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미드웨이입니다. 한참 빌딩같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좌로 보면 저쪽이 선두입니다. 선두도 비행기가 오-, 올라가 있죠. 예, 지금 미드웨이 중심 부분입니다. 예, 끝부분입니다. 어, 너무 배가 커서 한눈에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 미드웨이는 칠만 톤입니다. 아, 중국 가는 배가 대개 만 톤인데 칠만 톤, 사천 명의 사람을 태울 수 있고, 이렇게 비행기에서부터 모든 무기를 엄청나게 실을 수 있는 배입니다. 월남 패망하고 월남 난민을 미국으로 실어나른 그런 배입니다. 한국에서 어떻든 다시는 이런 배를 타지 않기를 염원합니다. 칠만 톤의 미드웨이, 에, 이게 상부입니다. 위에 비행기 날, 날개들이 보이죠? 엄청납니다. 저쪽에도 보이죠? 좌후미까지 비행기 레이더들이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거대한 배입니다. 예. 미드웨이, 에, 이게 전면입니다. 전면 위에 비행기들이 있죠. 미국인들의 성조기 게양. 벌써 이 미드웨이 앞에 성조기가 다섯 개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장사입니다. 이게 노점 장사 두 개를 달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국기를 훼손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판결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런 미친 법관들 때문에 문제입니다. 미국 같은 자유국가에서 얼마나 성조기를 소중히 여기는지 우리 대한민국은 국기를 사랑해야 됩니다. 중동 전투에 참여했던 미드웨이, 정말 칠만 톤 거대합니다. 예, 오른쪽이 선두이고 어, 좌측이 후미입니다. 아, 나무가 가려서 한 번에 찍히질 않네요. 월남 난민을 싣고 왔고 중동전에 참전했던 지중해에 떠있던 미드웨이, 미국의 칠만 톤 군함입니다. 거대한 미드웨이 어, 좌측으로는 이렇게 많은 배들이 지금 쉬고 있습니다. 미드웨이의 기념에 대해서 많은 글을 써놨습니다. 다 읽을 수는 없고, 어, 쉽게 얘기하면 이 배는 단 한 번도 어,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팔라우 등등, 뭐 필리핀, 뭐 차이나, 오키나와, 뭐, 어? 지금 자판 저기도 있고 코리아도 있고 등등, 어? 아이슬란드 뭐 등등, 어, 이렇게 다 갔던 전적지입니다. 그러나 이 배가 가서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백 퍼센트 승전만 했던 그런 위대한 배라고 기념하고 있습니다.
예, 샌디에고 기념탑입니다. 예, 미군들 상을 했죠. 이렇게 기록을 우리도 남겨야 됩니다. 지금 한국에서 대학교를 대학원까지 나오고도 사명당이 누군지 모르는 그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해군 군인들이 근무하는 근무처입니다. 해군 부대라기보다는 사무실을 가진 그런, 그런 곳입니다. 아, 미국 남서부 지역 여섯 개 주를 관리하는 아, 일종의 해군 본부인 것 같습니다.